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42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가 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원래 없습니다. 원어에서는 이거 없습니다. 그냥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오직 진리예요. 분명한 사실은 원어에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딜 쳐다봐도 없습니다. 없는데 이건 집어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자꾸만 몇 가지를 하려고 그래요. 자꾸 교회 안에서조차도 몇 가지를 하려고 그래요. 교회는 한 가지만이라도 족합니다. 하나님 말씀 한 가지만으로 족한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고, 말씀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성공하시고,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시고, 전부 말씀, 말씀, 말씀으로 되는 겁니다. 한 가지만으로 족하다 그랬잖아요. 몇 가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그런데 마리아는 어떻게 따랐습니까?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이건 사람이 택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정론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자유의지는 사람이 하는 영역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예정론과 자유의지가 만나야지 그게 제대로 된 신앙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예정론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예정되어 있는 겁니다. 다 전부 다. 근데 여기 자유의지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일치할 수 있을 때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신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좋은 편을 보겠습니다. 좋은이 되겠습니다. 아가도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Good 또는 well, 이익이 되는 베네핏이 되겠습니다. Profitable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익이 되는이 되겠습니다. 좋은 편이 유익이 되는 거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복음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익을 주는 거예요. 말씀만큼 이익을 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에서 이익되는 여러분 되세요. 정말입니다. Profitable, 유익한 것이다. 어?
유용한 것이다. useful이 되겠습니다. 다 이렇게 좋은 것인데, 근데 여기 보니까 편을 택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편. 편. 메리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메리스라는 것은 fellowship입니다. 친교를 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친교를 했다. 친교한 거예요, 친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좋은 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마리아는 말씀과 친교를 했다. 그 뜻이에요, 그 뜻. 말씀과 친교를 했다. Be partaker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의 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말씀의 편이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의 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 마리아 마르다는 잘 아는 얘기잖아요. 제가 그거 가지고 뭐 설교를 할 수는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 너무 잘 아는 거니까. 자, 마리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 앞에서 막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마르다는 어떻게 됐습니까? 음식을 막 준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르다가 와가지고 나 혼자 이렇게 수고하게 내버려 두니까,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그러니까 이 좋은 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의 친교, fellowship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파트, 말씀의 partaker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친교 좋은 편이다를 갖다가 얘기하는 것인데, 자, 요거를 갖다 잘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좋은 편을 택했으니 메리스라고 하는 것은 메로스라는 말에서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리스펙, 존경해야지 되는 거죠. 존경하지 않고는 안 됩니다. 절대로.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갖다 정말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그 편을 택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어떤 편을 택하든지 간에 편을 택할 때는 그것을 존경하니까 택하는 거예요. 어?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쉐어, 나누는 거죠. 예? 우리가 이게 하나님 말씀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사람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죠? 반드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단편, 어느 한 단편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되겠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지만 우리는 기껏해 단편밖에 안 되는 건데 이 단편을 갖다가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 아주 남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메이로마이, 자기 몫을 봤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기 몫을 봤는데 이 편을 안 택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 편을 안 택했을 때. 예? 이게 바로 소위 말하면 하마르티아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편을 갖다가 안 택했을 때, 예? 하마르티아, 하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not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플러스 마르티아, 다시 말하면 하마르타노라고 하는 말이 되겠는데 이건 죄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To miss the mark. 하마르타노가 되는 겁니다. 요 아가 딱 붙으니까, 편을 안 택하니까 어떻게 되게요? 편을 택하면은 좋은 편을 택하면 딱 좋은데 안 택하니까 죄가 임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좋은 편을 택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렇게 좋은 편을 택하게 되면 여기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플러스가 뭐냐면 이 좋다라고는 아가이 포이오스, 아가도 포이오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좋은 편을 택했을 때, 정말 좋은 편을 택했을 때 do well이 됩니다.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말씀을 먼저 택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행했을 때 제대로 된 선한 사람이 되는 거죠. Acting rightly가 되겠습니다. 옳은 행함이 되겠습니다. 옳은 행함. 자, 여러분 보세요. 반드시 이 편을 택해야 됩니다. 이 편을 안 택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죄가 임한다 그랬죠? 그죠? 이 편을 택하면 어떻게 돼요? 좋은 행위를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먼저 있어요. 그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쳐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행동은 전부 다 좋은 행위가 되는 거예요. 옳은 행위가 되는 거예요. 말씀 때문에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이 완전하고 영원한 것이 우리 속에 임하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옳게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됩니다. 실제로. 여기 나와 있잖아요. 정말입니다.
이거는 선한 행위를 하는 자. 여러분, 말씀 없이 선한 행위를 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가 선한 행위를 하려면 하나님 말씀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어서 선한 일을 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이게 하나님 인정해 주십니다. 정말로 선한 일은 뭐냐? 내가 말씀을 먼저 택하고 그 다음에 행위를 했을 때 이게 바로 선한 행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예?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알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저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신 하나님 말씀 드리겠습니다.